아유, 오늘이요 좀 매장에 일찍 나왔어요. 아이들 어제 대전은 비가 계속 내려갖고 요 아이들 때문에 측창을 한쪽을 덮고 가갖고 위험해갖고 제가 일찍 왔는데, 아휴, 막 똥을 얼마나 싸놨는지 엄청 싸놨더라고요, 똥을. 그래서 똥 지금 다 치워주고, 그리고 이 방석은 제가 뺐어요. 너무 더워서, 너무 더워서 세상에 우리 애기들. 그래서 지금 대형 선풍기 여기 돌려주고 있어요. 아유, 딱한 것들. 비 와서 지금 밖에 데리고 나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발로 두 겹으로 해갖고 얘네들 이제 한 반 정도 이렇게 덮어주고 반을 열어주고 그렇게 하고 있네요. 아유, 우리 애기들 입양을 가야 되는데 불쌍해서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불쌍한 것들. 아이고, 그루밍을 또 어떻게 저렇게 해야. <laughs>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저 그루밍 하는 거 좀 보세요. 야, 너는 똥밭에서 그렇게 잘 놀아. 응? 아유, 세상에. 아유, 귀여운 것들. 아가, 어떡하냐. 지금 비 와서, 비가 와갖고 바닥이 너무 축축해서 못 데리고 나가겠네. 에휴, 우리 애기들. 까꿍. 여기 하나는 숨었어요. <laughs> 여기서 뭐해? 여기서 뭐해? 여기서. 응? 여기서 뭐해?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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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 아유, 노느라고 아주. 응? 노느라고, 노느라고. 응? 덥지도 않은가 봐요, 얘네들은. 난 더울까봐 지금 선풍기 틀어주고 있는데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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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, 우리 애기. 아이고, 엄마 보고 이쁜 짓 하는 거 봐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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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응? 아이고, 엄마 보고 이쁜 짓 하는 거야? 아이고, 세상에. 야, 야, 니네들 그 모래밭에서 왜 노는 거야? 응? 여기서 편안하게 놀아. 여기서. 이리 와. 엄마한테. 응? 이리 와. 자, 여기. 응. 이리 와봐. 아이고, 아주. 응? 너 그 모래 먹지 마. 태태. 응? 응, 그랬어, 우리 애기. 아이고, 더워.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. <laughs> 아이고, 천방지축들 아주 그냥. 야, 이놈아. 천방지축이야? 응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자, 이게 손 내밀면 핥아줘요. 이렇게 핥는 거 보이시죠? 아유, 깨물고, 아유, 핥아주고 그래요. 이렇게 애들이. 아유, 선풍기 틀었더니 좀 선선하긴 하네요. 아유, 틀어줘야지. 이거 너무 더워갖고 애들. 앙, 앙, 앙 아파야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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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응? 아유, 핥아주고 그래요. 아이고, 장난하느라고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이빨이 뭐 간질간질하지 뭐 지금. 그지? 자, 우리 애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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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아이고 이빨이 제법 아프네. 야, 이빨이 제법 아프다 너. 응? <laughs> 아이고, 장난꾸러기들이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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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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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주 그냥 장난 얼마나 치나 아주 그냥. 응? 꼬랑지 갖고 놀아? 꼬랑지? 자, 어떡할 거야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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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아이고 벌러덩 벌러덩 누워줬어. 벌러덩. 응? 벌러덩 누웠어? 응? 아이고 이놈의 녀석들 이뻐라. 애들 좀 쉬게, 쉬게 좀 할게요. 너무 더워서 선풍기 좀 틀어주고 지금. 아우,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